자, 홈이시고, 자, 리드커쳐 볼게요. 이거야 리드커쳐. 네. 딱 보니까 뭐야? 기후가 옷에 영향을 미쳐요. 왜요? 그죠? 기후가 입는 거에서 영향을 미치고 사는 방식에 영향을 미쳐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 뭐야, 왜 말아줬어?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이거? 자, 그러면 기후가 우리가 입는 것, 이게 1번. 그죠? 우리가 입는 것! 그리고 우리가 입는 사는 방식 꾸며주죠. 이게 2번이죠. 오케이. 전반에 우리가 입는 것, 우리가 사는 방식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럼 기후가 원인이네. 그럼 for example 밑줄. 왜요? 어떻게 알아요? 그렇습니다. 바로 네덜란드가 나오죠. 예를 들어 볼까요? 땅의 4분의 1이 해수면 아래 위치한 네덜란드에서는 진흙투성이 길을 돌아다니는 방법으로 한 재미있는 형태의 신발을 개발했다. 봐봐. 그럼 얘들아, 저기 보면 기후 때문에 입는 방식과 생활 방식이 바뀌었죠. 맞아요?
네.
그럼 이것도 봐봐. 땅의 4분의 1이 해수면이죠. 그리고 그죠? 진흙투성이잖아요. 거기가 어떤 환경, 기후가. 그러니까 뭐야? 신발이 개발되었죠. 이게 왜요? What we wear죠. 왜요? 여기와 여기는 같은 말이죠. 이건 general한 거고 이건 specific한 거죠. 납득돼요? 같은 말이에요. For example이니까. 뭐다? 기후가 입는 것과 생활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되어 있다고. 됐죠? 뭐야? 아, 진짜. 아, 죽을 바꿔. 아니, 어떻게 멍청한 거야, 이렇게 갖고 왔어. 해볼게요. 그래서 네덜란드에서는 예를 들면 네덜란드에서는 where one fourth of its area 기후 이게 where예요? 네덜란드를 받는 거죠. 4분의 1이죠. 그 땅의 4분의 1. 중요합니다. 이거 시험 문제입니다. 이거 시험 문제입니다. 왜요? 4분의 1이 복사 단수야. 유연아.
4분의 1이요?
네.
4분의 2는 4분의 3은 빠질 수 없어요. <laughs> 주어는 뭐예요? area예요. 알겠지? <laughs> 그래서 밑줄 is예요, is. 쌤, 근데 왜 수동태예요? 알려드릴게요. locate는 원래는 위치시키다의 느낌이에요. 근데 그 땅의 4분의 1이 위치시켜요? 위치되겠죠? 맞아. 그러니까 is located가 됩니다. 납득되죠? 그다음 below의 느낌은 뭐야? 뭐보다 아래의 느낌이에요. 즉 해수면 보다 아래에 뭐가 아, 그 땅의 육지에 4분의 1이 위치되어 있어. 그게 어디야? 네덜란드라고. 납득돼요? 거기에서 결국은 잘라 빡! 잘라야지. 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쨌든 명사 전치사 구잖아요. 왜요? 네덜란드 다 꾸며주고 있잖아요. 다시 해볼까요? 땅의 4분의 1이 해수면 아래에 위치됐던 네덜란드에서, 맞니? 그래서 잘라. 에서는 아, 어디였어? 노란색이었죠. 네. 흥미로운 형태의 신발이 개발되어 뭐로써 as는 같은 거. 뭔가 get around 뭐니 아유 as는 같다고 보자. 우리가 뭔가 할 때 뭐뭐로써, 그지? 뭔가 진흙투성이의 길 주위를 getting around 돌아다니는 거죠. 돌아다니는 방법으로 뭐뭐로써 이거는 괜찮죠? 그 시험 문제 포인트는 what, the way that how는 안 돼요. 그다음 where가 네덜란드랑 같고 for example 세모 이 말과 이 말은 같고 결국 기후가 있는 것과 생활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끝. 납득. 다음. 엄청 자세히 해줬어. 두 번째 이제 뭐예요? 네. Klompen 뭐냐? Klompen? 어떻게 읽어? Klompen이라고 불리는 나무 신발은 젖은 지역에서 일하는 동안 농부들의 발이 마른 상태에 있게 하는 완벽한 도구였다. 그죠? 기후가 지금 지역이 지금 젖은 지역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나무 신발을 신죠. 그죠? 그래서 완벽한 도구래. 해볼게. 자, 콤마 콤마 뭐해? 각 묶죠. 자, 딱 묶으면 이 나무 신발이죠. 불려진 klompen으로 불려진 나무 신발이 이게 어? 분필 어디갔냐? 누가 숨겨놨었어? <laughs> 나무 신발이 완벽한 도구였죠. 뭐 할 수 있는? 자, 농부들의 발을 dry 같죠? 발이 마른 거죠. 발이 마르게 유지하는 거죠. 하기 위한 도구다. 그죠? 하게 하는 완벽한 도구였다. 언제? 뭐한 동안에 젖은 지역에 일하는 동안에. 그죠? ing 지가 할 수 있으니까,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안 있어? 어, 그지? 어.
결국 그냥 클롬펜에 대한 얘기죠. 자, 몇몇 예술적인 사람들이 더 나아가 클롬펜을 신고 춤을 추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것은 유쾌한 일련의 리듬을 만들어내는 결국 현대 탭댄스의 기본을 제공했다. 이건 뭐야? 선아 일치불치도 나올 수 있겠죠. 설명문이니까. 굉장히 instructive 하잖아. Informative, 그지? 해볼까요? 자, 밑줄 further죠. Further. Further는 더 나아갔잖아. 그럼 앞에서 뭐가 나왔어야 돼? 환경 때문에 얘가 지금 클로펜을 신다는 얘기가 너무 나왔고 더 나아가서 이렇다가 나와야 되니까 순서상 이게 뒤로 가야죠. 내 말 이해돼 지금? 그죠? 더 나아가 이래야 되잖아. 그 앞에 뭔가 나아간 게 있었어야지. 이건 이해되지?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A few artists saw 몇몇 예술적인 soul은 뭐야? people의 people. Soul man 그러잖아. 그죠? Souls. 몇몇 아티스트의 사람들은 더 나아가 뭐해? 뭐야? 아, 뭐뭐 시겠어? Dancing. In 클로펜 신고. 이때 in은 뭐뭘 신고의 느낌이죠. 신고 dancing을 하기 시작했어. 결국 그것이, 그죠? 이건 앞문 전체예요. 앞문 전체. 그것은 결국 뭐야? 아, 리듬의 어떤 경쾌함, 그지? 유쾌한 리듬을 만들어냈고, 자, 그 다음에 뭐야? 그 결과, 콤마 찍고 ing에서 그 결과, 현대 탭댄싱의 기본이 되었어요. 이거죠. 그죠? Providing 그 결과 ing. 어, 길어, 씨. 자, 이누이트족은 이제 뭐야? 다른 내용이죠. 그죠? 클로펜 끝났어. 이누이트족은 추위에 반응을 봐서 이 환경이 뭐야? 안 좋았죠? 그러니까 아노크라는 걸 불리는 두터운 재킷을 입었죠. 환경 때문에, 기후 때문에 바뀌었죠. 그것은 원래 바다 표범 가죽으로 만들어졌고 그 표면은 지속적인 내수성을 위해서 물고기 기름을 장기적으로 관리되어 했다. 이제 그것은 현대 겨울 필수품 다양한 스타일의 세상 나오고 있다. 해볼게요. 자, 이누이트족은 싸워야 했어요. 추위와 바람에. 그러니까 너무 추우니까 어떻게? 야, 너무 춥다. 뭘 만들어내자? 오케이. 두꺼운 재킷을 만들어 볼까? 이때 of는 같다고 보면 되죠. 근데 그 두꺼운 재킷이 뭔데? 아노락이래. 아노락. 불려진. 괜찮아요? 아노락이 뭐야? 두꺼운 재킷이야. 그죠? 그 아노락 재킷은, 그죠? 뭐야? Was, 원래는 뭐야? Sealskin. 뭔가 바다 표범 가죽으로 만들어졌겠죠. 그리고 그 바다 표범의 어떤 스킨의 그 표면은 had to be cared for regularly fish oil for constant water. 으아! 어렵다. 하지만 이건 별표 무조건 나와요. 일치불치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 나옵니다. 100%입니다. 왜요? 야, 얘들아. 야, 지금 뭐 해야 돼? 지금 뭐가 있어야 돼? 내수성을 위해서 물고기 기름으로 정기적으로 관리되어야 돼.
뭐야? 이거 중요합니다. 끊임없는 별표. 내수성. 물의 저항이에요. 그러니까 물을 들어가, 그죠? 물을 딱 이렇게 막는 거죠. 저항. 이걸 어려운 말로 뭐라 그래? 내수성. 지속적인 내수성을 위해서 뭘 발라요? 뭘 발라요? Fish oil. 물고기 기름으로 물고기 가지고 정기적으로 관리돼. 관리되겠죠, 별표. 관리되어야 했다고요. Be cared. 이게 중요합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now 잘라. 그래서 지금 뭐 이것은 겨울 필수품이 되었대. 오, 그래서 다양한 스타일과 다양한 색깔로 나오고 있다. 그래서 ing 능동. 그래서 뭐야? 여기도 뭐야? 그래서 그 결과. 또 ing 능동이죠. 그래서 그 ing 아까처럼 producing 약간 ing 느낌. 끝났어? 끝났어?
음.
어?
네.
끝났어요?
네.
여기 짧아. 작년 기출에 그 나왔을까요, 여러분들? 안 나왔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네?
<laughs> 작년 기출에 있을까 없을까?
쌤, 근데 이건 안 해요?
뭐야? 아, 봐봐, 있잖아. 왜 없대, 저 씨.
왜 저 안에는
아, 나 씨, 저. 내가 그래서 끝났냐 그랬더니 끝났다며. 아, 나 씨. 어쩐지 짧다 했어. 엄청 많은데? 근데 우리 이거까지 다 끝내면 다음 시간 할 게 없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further 리드커쳐 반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영어 언제 들었지? 내일 들었나?
일요일이요.
일요일에 들었죠? 지금 할 때까지 오케이? 계속 이제 복습하세요. 리드커쳐 반까지만 할게요. 자, 지금 한번 바로 조져. 반.